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역술가 보은입니다. 인상이 좋으면 관상도 좋다. 웃어야 복이 온다고 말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나이를 먹어도 아름다운 사람의 특징 4가지의 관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좋은 인상은 관상도 좋습니다. 첫 번째, 여유가 있다. 조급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이 보기에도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해 보입니다. 돈을 대하는 자세도 마찬가지입니다. 1,000원, 10,000원에 전전긍긍하면서 사람들의 얼굴을 붉히는 일이 잦습니다. 반면에 돈이 많은지 적은지 없는지 모르겠으나 급한 것도 없고 아쉬운 것도 없어 마음이 넉넉하니 화가 나는 일도 없고 사람들과도 두루두루 잘 지냅니다. 두 번째, 미간이 깨끗하다. 관상학에서는 미간을 명궁이라고 부릅니다. 60대가 되어도 아름다운 사람은 미간의 넓이가 적당합니다. 눈썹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지나치게 넓으면 사람이 만만해 보입니다. 사람을 쉽게 믿는 성격으로 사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유부단해서 결정을 미루는 경향이 있지요. 반대로 미간이 너무 좁으면 화가 많아서 신경질적입니다. 또 명궁에는 점이나 흉터, 잡티 등이 있으면 직장이 자주 바뀌어 안정적인 삶과는 거리가 멀고 부부관계도 다툼이 잦다고 봅니다. 70대가 될 때까지 가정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는 사람은 미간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평생 인간관계로 갈등을 겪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분은 미간에 설령 주름이 있다 할지라도 인생의 경륜과 품위가 엿보이는 주름으로 웃음과 행복 속에서 세월이 만들어준 것일 겁니다. 80세까지 풍파를 겪지 않고 원만하게 살아온 사람은 미간에 주름이 있어도 흉하게 보이지 않아요. 명궁은 마음을 드러내니 주름을 세우고 주름이 사람의 소가지를 보여주니 인상이 흉해서 다시 제 팔자를 오게 만듭니다. 만약 미간에 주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이 많더라도 일단 웃어보십시오. 행복하다고 착각하면 웃을 때 나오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그래서 실제 행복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즉 웃음이 웃음을 만든다고 할 수 있지요. 화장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커버를 해주시면 좋은 사람들이 달라붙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내 운의 행운도 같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세 번째, 활기가 넘친다. 젊은 사람이랑 있어도 위화감이 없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밖으로 나아가서 사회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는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루 종일 집에만 밖에 있기를 몇 년 하게 되면 아주 무기력해집니다. 대화할 사람도 없고 매일매일 똑같아서 우울해지기 십상입니다. 실제로 장수하는 분들을 보면요, 죽기 직전까지 사회활동을 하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꼭 나가서 돈을 벌어오라는 게 아니라 취미생활로라도 사회활동을 좀 즐겨보셔라 이 말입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배우면서 머리를 써보고 여러 감정을 느껴야 젊게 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구각이라고 하는 입꼬리가 올라가 있다. 관상학적으로 입꼬리는 하늘을 향해 살짝 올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재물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입꼬리가 처지면 재물이 흘러내리는 형상이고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면 재물을 받치는 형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웃음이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웃어야 복이 오는 거라니까요. 관상이 부족해도 항상 웃는 얼굴을 유지하면 재물을 지킬 수 있는 것이지요. 일소일소 일로 일로란 말이 있습니다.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화를 내면 한 번 늙는다는 말이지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하루에 한 번 이상, 아니 두 번, 세 번 이상 웃어보십시오. 복이 두 배, 아니 세 배로 크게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안녕!